우리 힘차게 박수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아이고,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힘차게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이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부를 때에 전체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부를 때에 전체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나팔 불 때 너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니.
할렐루야. 아멘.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 서서 기다리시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한
영광 영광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새벽에 저희들을 깨워서 주님 앞에 달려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모하는 심령들 가운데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주시는 모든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깊이 새겨져서 오늘 하루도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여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살아계신 것을 경험하는 새벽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성령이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그 입술의 말씀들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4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재림과 죽은 자들의 부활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어제는 우리가 죽은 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할 것이냐, 기독인들의 죽은 자들에 대한 자세, 여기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재림 때에 그럼 죽은 자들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 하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지요. 우리는 세상의 사람과 다른 것이 죽음에 대한 인식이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죽으면 멸망이든지 끝이든지 또 그들이 생각하는 낙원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두려운 지옥을 생각하게 됩니다. 죽음에 대해서 그처럼 슬퍼하고 죽음을 최후의 절망으로 보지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또 죽음을 절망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죽음은 삶의 연장으로 본다. 이것이 기독인적인 삶의 관점입니다. 우리가 이미 예수님 안에서 죽은 자들도 인간적으로 죽은 거지 그들은 이미 하나님 안에서 영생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죽은 자들에 대해서 예수님 재림 때에 그들이 먼저 예수님 맞이한다, 이렇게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의 교훈이 왜 신빙성이 그렇게 높냐 하면, 바울은 천국까지 다녀와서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 재림 때에 일어날 모든 상황을 다 보고 받은 바 그대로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바울은 본인이 봤던 것을 다 기록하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개략만 알고 있는 것이 죽은 자들이 예수님 올 때에 먼저 예수님을 맞이한다. 어떻게 맞이할 것이냐? 이미 그들의 몸이 있었는데 그들의 몸이 다시 살아남을 받아서 그들의 영혼과 합쳐져서 구원을 예수님 맞이한다는 것이지요. 그럼 우리는 그 몸이 다시 합쳐지는 과정이 어떻게 볼 것이냐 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말들이 많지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시 회복이 된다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린아이로 죽은 애도 있을 것이고 또 나이가 가장 많이 먹어서 할아버지 할머니로 돌아가신 분도 있지요. 그 할아버지 할머니로 돌아가신 분들은 할아버지 할머니로 부활할 거냐, 또 어린아이로 죽은 자는 어린아이로 다시 예수님 맞이할 거냐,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맞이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가장 영화로운 상태로 육신의 부활과 영적인 부활이 동시에 이루어진다. 그래서 육신과 영이 하나가 돼서 하나님을 맞이한다. 이거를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인들은 죽은 자에 대해서 세상 사람처럼 그처럼 애석해 하지 말라. 이걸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지요. 근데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어요. 또 그게 실제적인 부활에 대한 소망도 있지만 그 당시 기독교가 엄청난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또 그 믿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죽음의 길을 걸어야 됐어요.
그러니까 같은 교회 안에서도 예수 믿고 환난과 핍박으로 생명을 다한 분들이 많이 있는 거지요. 이분들에 대해서 교회가 참 슬퍼하고 또 교회도 살아있는 자들도 앞으로 다가올 환난에 대한 큰 두려움이 있지요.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분명한 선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죽음을 너무 슬퍼하지도 마라. 우리는 영원히 죽는 게 아니라 반드시 주님 안에서 영생을 하고 있고 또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예수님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예수님을 맞이하는 영광스러운 존재가 된다. 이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현재를 살아가면서 반드시 예수님 맞이하는 죽은 자에 대한 소망이 넘쳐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이미 죽은 자들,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먼저 예수님 맞이하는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이 된다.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죽으면 우리 생전에 예수님을 맞이하지 못하지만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우리도 예수님 맞이하는 영광의 주인공이 된다. 그리고 예수 안에 죽은 자들을 놓고 마냥 슬퍼하지 말 것은 우리가 예수님 재림 때에 그들을 기쁨으로 만나게 된다. 예수님 맞이하면서 기쁨으로 만나서 우리가 함께 예수님을 찬양하게 된다 하는 것을 소망으로 가지라는 겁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믿음을 통해서만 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마른 뼈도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 죽은 자도 살리시는 예수님의 능력, 이 모든 것을 우리가 보면서 이 바울의 모든 말은 현실로 일어날 미래의 일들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땅을 당당하게 살고 죽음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 그날을 대망하고 산다면 그날의 예수 안에 잠잔 믿음의 선진들은 우리를 반드시 만나는 기쁨의 재회가 있다. 우리도 거기에 대한 소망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의 핍박과 환난 가운데 있지 않지만 오늘날은 또 뭐가 우리한테 문제입니까? 수많은 사고와 또 수많은 질병들이 우리 앞에 있어요. 우리는 코로나라는 질병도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도 두려워해서 실은 이 믿는 사람들이 그걸 그렇게 두려워한다는 자체는 이미 우리가 그 당시 환난과 핍박 중에도 모였던 기독인들 여기에 비하면 참 믿음 없는 거지요. 그래서 코로나 시절이지만 모이기에 힘쓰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어차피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한 번은 받아야 돼요. 그래서 그것은 아무리 코로나가 돌건 전쟁이 있건 위험이 있건 누구의 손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이거를 늘 생각하고 담대하게 또 예수님 재림 때에 우리는 예수님 맞이하는 주인공이 된다 하는 확신 가지고 여러분들 두려움 없이 하루를 달려가기 바랍니다. 두려움 대신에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라. 그리고 두려움 대신에 다시 오실 그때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날 예수님 맞이하는 주인공이 된다는 확신 갖고 전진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코로나 시절이고 수많은 질병들이 우리 가운데 난무하고 있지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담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명은 주 여호와께 있음을 우리의 심령이 고백하고 모이게 힘쓰고 예배하게 힘쓰고 기도하게 힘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온전히 주님 다시 오신 그날에 하나님을 맞이하는 큰 소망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죽음에 대한 모든 두려움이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삶이 펼쳐지는 신앙의 삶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하루를 맞이하는 귀한 성도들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기도하고 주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할 때마다 주님이 늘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응답을 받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귀한 1000번째 또 감사예물 11조 약속의 예물 올렸습니다. 하나님, 귀한 예물을 주께서 연락해 주시고 이 모든 기도 제목을 주께서 아시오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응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예수님 재림을 대망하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